야, 근데 이거 진짜 지금 이번에 내가 오늘 기사들을 보는데 비트코인 존나 많이 올라간다고 이제 애들 막 어그로 존나 끌더라고. 비트 지금 뭐 매집 중이라고 기관들이.
그러면 보통 롱이 나오나요? 슛 나올 것 같은데.
네, 근데 보통 그렇게 하면 숏 나오지. 다 빠졌어 지금 코인들이. 이거 봐, 씨, 다 걸려놨어. 야, 너, 너가 한번 맞춰볼래?
저고수들만 오늘 해야 되구만.
아, 저 오 대 오라며. 그냥 니가, 니가, 니가 한번 찍어볼래 진짜로. 니가 한번 찍어봐. 니가 또 맞을 수도 있잖아.
일일 차트 마스터로서 이제 뭐 alt 같은 거는 싹 다 숏인데 비트도 숏이에요.
나도 비트는 숏이라고 생각하는데 얘는 그러면 어, 어디까지 빠져?
네.
여기 다 빠질 것 같아.
이거는 형 보시면 내가 또 차트 공부했잖아요. 여기에서 일단 만약에 여기를 버틴다. 요 롱이야. 그러면 여기 구간.
그거 내가 하던, 하던 얘기잖아.
아, 이 구간, 이 구간 여기 빨간색이랑 파란색 여기 있잖아요.
씨잖아.
여기 여기 구간. 여기 버티면 진짜 풀 롱 나와요, 형. 다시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딱 이 구간은 뚫, 여기가 뚫으면 이제 지하세계.
그래?
네.
간다. 너 숏이라 했다.
지금 가요, 형.
니 반대?
<laughs> 사, 사. 야, 이거 롱이다, 형들. 어, 생각이 짧았던 것 같다. 저게 뚫리겠냐고.
자, 일단 주리가 숏이라고 하니까 무조건 롱이에요, 여러분들. 익절을 얼마에 하냐고요? 코인이 일단 여러분들 이제 삼십 초 있으면은 나스닥장 열리거든요. 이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와, 야!
야.
말했잖아, 형이, 임마. 야, 이거 비트 너무 올라가는데? 야, 이거 주리야, 형이 볼 때는 이거 일단, 일단 이거 익절.
네.
오십, 일단 오십 땡겼다.
수동. 아, 개꿀.
분명 빠져야 되는 비트가 지금 여기서 빠지지 않아? 형 여기서 과감하게 너가 숏이라고 했기 때문에 형 무조건 숏이거든? 너도 숏이잖아.
네.
어, 반대로 갈게. 그렇잖아, 주리야.
야, 이거잖아.
형 말했잖아. 어?
아니, 코인 뒤에서 쳐다보기만 한 나도 숏인 걸 알겠는데 도대체 여기서 왜 롱을 잡는 거야? 오늘은 버세.
야, 이거 근데 씨, 이거 잠깐만, 오브스가 개쏜다고요? 야, 이게 펌비가 마이너스 이구나. 이거 오를 수밖에 없네. 야, 비트 버려. 야, 이게 펌비가 여러분들, 야, 이거 어, 이거 자, 비트로 내가 백만 원 잃은 거 내가 바로 이거 찾아올게.
음.
오!
오!
갈렸다 드디어.
야, 이거 오브스 여러분들 이거 펌비가 높아가지고 이거 뭔가 진짜 마이너스 회복하고 날아갈 것 같은데 진짜로.
아 진짜로 구라가 아니라, 야 이건 진짜 이건 뭐 백만 원이라도 줄 때 먹어야 되는 것 같아. 말이 안 된다 이건 진짜. 삼 분 딱 오르고 또 삼 분 또 내려버린다. 아 뭐냐 이게. 아 진짜 여러분들 그 뭐 방구석 전문가분들 이런 말씀 죄송한데 이게 전문가지 그만하세요 여러분들. 진짜 내가 장담하는데 니네 지금 진짜 라면 먹을 돈도 없어가지고 지금 힘든 거 내가 뻔히 아는데 자꾸 자꾸 있는 척하면서 센 척하지 마라. 어?
너 뭐 보고 얘기하는지 거울 보고 얘기하고 있는 거냐 혹시?
그 방송인의 그 시청자네.
<laughs> 지금 거, 거울 있는데.
이제 거의 이제 대부분이 이제 어? 멘트 했지?
어?
말했잖아 얘들아, 왜 의심 좀 하지마. 나를 믿어. 기다려. 오늘 이거 무조건 최소 이천만 원까지 맞아 있으니까.
사또 많이 죽었다 씨. 한 삼 퍼센트만 올라가도 자기만 믿으라고 씨. 옛날에는 씨 삼백오십 퍼센트 먹을 때 내 스타일 알지? 이랬는데 삼 퍼센트만 올라가도 씨 걸렸어.
<clears throat>
계단식 상승?
야 이거 진짜 걸... 야!
계단식 우상향. 이제
하지만 여러분들 저는 너무 많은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다가 후회를 너무 많이 했어요. 장난 그만. 야 이백 주면 먹자.
리, 리렸다.
어? 길게 먹, 몸, 절대 길게 먹을 수 있는 장이 아니야. 내가 만약에 얘를 계속 롱을 갖고 있었다면 그러면 펌비 시간이 아직 좀 남아있으니까 숏이 백 퍼센트 롱을 갖고 있었으면은 백 퍼센트 또 숏이 나오면서 백 퍼센트 좆됐어. 뻔하거든 진짜. 이렇게 올라오면 어떻게 해야 돼? 추매하는 거야.
야.
조금씩. 대신에 조금 올라오면 조금. 지금 이게 어때? 니가 니네가 볼 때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못 뚫잖아 계속. 그럼 이런 거는 보통 떨어진단 말이야. 이럴 때는 강승, 강승.
야.
이럴 때는 몰빵. 그냥 인생 몰빵. 알트 단타의 신이라고 들어봤나? 아 진짜 무조, 무조건 여러분들 여기서 무조건 가는 겁니다. 예, 무조건 걸려 있거든요 여러분들. 예.
야, 이거 뭔 집인데 뭔 시궁창이 어디 있나? 시궁창 썩내놨는데 이거. <laughs>
너 여기서 진짜 고급 스킬 보여줘? 여기에서 물량을 살짝 빼놔야 돼. 왠 줄 알아? 그래야 또 위에 올라왔을 때 추매를 하니까. 수익은 안 나더라.
음.
본전에서 조금 몇만 원 따도 여기서 일단은 물량을 좀 줄여놔야 된다. 우리 입장에서는.
야.
뭔 말인지 알아? 리스크 관리 해놓자고. 깔끔하게.
또 하락 맞으면서 일단 수익률 팔십만 원 정도까지 왔고요. 다음 일 분봉에서도 똑같이 내려줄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백만 원을 찍었다. 백만 원을 찍으면은 이제 여기서 살짝살짝 또 정리를 해줍니다. 예, 깔끔하고요. 내리는 거 조금 조금씩 받아먹으면서 익절을 해서 깔끔하게 딱 백만 원 익절을 날려줘요.
야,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기가 막힌 물량 더 태우기와 물량 던지기와 다시 리스크 줄이면서 하는 이 매매법. 그냥 단타의 신, 그냥 정점 사또. 오늘 웃음기를 쫙 뺐다.
미쳤다.
오늘 그렇다는 것보다 수익이 난다 이거야.
드디어 이제 야
아! 이런 거는 여러분들 뭐예요? 이런 거는 바로 숏 배맹이죠.
숏. 그렇지.
아, 커피 너무 많이 마시나 보다.
무조건이지.
백씩 먹으면
아니, 무조건 답이 나와요.
지랄 염병하고 자빠졌네. 누가 못하냐. 기다려. 야, 짧아! 지금 숏이야! 지금 주면 돼! 아우 그냥 그냥
그냥 입을 갖다 그냥 이렇게 그냥 턱을 이렇게 하고 그냥 날려.
아우 그냥 아우 그냥 이거 오늘 말려야 될 거 하나 알려줄게. 갑자기 단발성 올인 말려야 돼.
어. 아까
왜? 끝은 정산이야. 내가 올인이야 안 했으면 좋겠다 오늘.
올인이 하는 순간마다 가슴이 무조건 이천
그치, 올인 해가지고 딱 봐봐. 야,
야, 봐봐.
오늘 해서 먹으면 올인하면
바로 그냥, 야, 그냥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도 씨 양전 바로 해놨잖아.
야 이게 예전에 네가 얘기했던 쉬는 시간에 돈 버는 거.
부자의 부자의 법칙.
그냥 게임 끝나
돈 벌고.
미쳤다.
있잖아.
오늘 이 커피는 뭐야?
아, 머신기 샀어. 십만 원 주고.
손흥민이 형 그려져 있는 커피도 못 먹는 거야 이제?
아니, 그냥 배달료 나가.
씨.
<laughs> 내가 볼 때 이거 비트 가야 된다 이거. 팔, 아직 구백 있기 때문에. 아까 나스닥 양전할 때부터 비트가 육백 뚫고 칠, 팔백에 왔다 갔다 할 때부터 뭔가 쎄하더라고. 절대 칠백 원 못 깨. 여기서 깨버리면은 이십구 케이 발판이 무너진다고. 이 높은 타점에서 왜 내가 롱을 걸었겠냐. 야, 병신이냐? 여기서 롱 걸게? 진짜 오늘 그 비트 운전사들이 운전 잘하네. 연기 잘하네 진짜로. 올라가는 척 했다가 또 빠지는 척 했다가 누가 보면 이백 원인 줄 알겠어? 음, 연기 좀 하네. 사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방송을 오천 불로 켰습니다. 항상 만일에 대비해서 돈을 <laughs> 뒤에 파킹을 하고 휴메 기술 남겨두고 있었어요.
오천 불을 꺼내는 순간 청산가가 삼백 원이 낮아지지만 여기서 당연히 멈추지 않는 남자, 바로 추매하는 판단력!
미친.
올인이야! 올인이야! 나는 다 생각이 있어, 얘들아.
와.
야, 이런 걸 준비했다고?
어? 아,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수면 매매로 방송 전환하겠습니다.
진짜 살아서 보자 형들 진짜로.
들어보겠습니다.
아.
굿밤 되세요.
살아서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살아서 봬요.